숯 빼는 기능은 없네, 그죠?
예?
숯이 그냥 빼는 그건 안 되네.
예, 빼가는 거, 예.
그러면 그냥 제가 돼가지고 그냥 지가 이래 그냥 내게끔 놔둬야 되네.
놔두고 그냥, 예, 출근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출근해가지고, 하단에 물 조금 채우고, 약도 수위 내려갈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럼 집게 같은 거 옆에 탁탁 털어주면 돼요. 털어서 하단 물통에 모으면 돼요. 모아서 빼서, 이것만 빼서 하단이나 뭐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요. 예. 딱 좋네, 이 정도는. 예. 가위로 한번 잘라보세요, 가운데를. 열어가지고.
100% 이게 익어서는 못 나가겠구나.
예.
이거 빼고 이거 빼고 하는 게 시간 가는데.
아니요, 안 가요. 처음이니까 그러지, 이제.
너무 작아.
쟤는 불에 대고 바로 굽거든요.
예.
작을 수 있네.
이걸로 하여튼 그 맛 자체가 틀리다니까요. 어때요? 다, 상태 익었죠? 고기 다 익었죠?
윤기는 있네.
음.
아, 그래갖고 안 돼.
네, 양은 많은데.
그래 먹으면 안 돼. 그래가지고 안 되지.
이게 불판 있어.
불판으로 해야 돼. 불판 저 있잖아, 마이.
예.
무슨 놈이
너무 오래 했습니다. 예.
탕구만 하면 굽는 것만 하게 되면.
예, 한 번만 하시죠. 그러니까, 처음 사람이 지금 양념은 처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단축해서 다 익었네요. 끝내주네. 이대로 바로 나가면 되거든요, 테이블에. 좀 테이블에는 바로 먹는 시스템으로 하면 되거든요.
이건 전선야공이나 했는데 장사 잘 되는 집이 말이지 뭐.
당연하죠. 장사가 잘 되니까 이렇게 하고, 안 되는 데는 뭐, 손님이, 예, 뭐 하지.
그럼 이게 수술 계속 들여넣어놔야 되는데.
예. 그만큼 되겠네요.
아따, 하루에 20만 원 파는 집이 무슨 장사 잘 된다 캐.
그래요?
어쩌다 한번 1년에 코로나가 들어가가지고 이 집에 뭐 팔아놓고.
예.
전부 다 이 자선 오늘 다 자선 사업하러 왔나, 애들이.
예, 딱 좋네. 자, 그래 문 다 닫고요. 예.
이거지 싶다.
예. 예. 가지고 시식하면 되겠네, 이제. 예. 어때요? 맛이 틀려요. 테이블에 굽는 거랑. 되게 부드럽고 연하다니까.
괜찮나?
예, 육즙이 살아있어가지고 식어도 맛이 부드럽고.
먹어봐.
시식 한번 해보세요. 예, 시식 한번 해보세요.
나무젓가락 들고 와. 나무젓가락.
예. 시식 한번 해보세요.
여기 젓가락 여기 있는데.
예, 젓가락 여기 있네요.
무슨 뭐 빙이 돌아서 먹던 못 먹겠고. 칠면장 고기가 엄청 맛있는데.
예, 시식하시고, 한 맛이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편 이렇게 했는데. 근데 연기는 안 나죠?
예.
이분들. 양념으로.
그 양념 굽는데도 생각보다 안 나요.
예, 속쇠만 자주 갈아주면 연기가 많이 안.
그렇죠. 예. 예. 고기 맛도 다르죠? 고기 맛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고기가 마르지를 않아요.
예.
그냥 굽는 거하고는 마르지를 않는다 하는 장점이.
그, 예, 육즙이. 그러니까 부드럽고 맛있잖아요. 육즙이 살았으니까.